아일랜드에서 혼자 다 해야 해서 외로워서 좀 힘들었고요. 이제 키라스에서는 리더로서 어떻게 팀원들이 잘 이끌어, 이끌어 가야 되는지 하는 점은 좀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멤버들이 저를 잘 따라와주고 저도 멤버들이 의지하면서 이렇게 잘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아, 아니 뭐 무대 위에서의 모습 보면요. 이 리더를 뭐 주축으로 다른 멤버들이 얼마나 서로 이렇게 결속감을 형성하려고 하는지가 딱 보이더라고요. 네. 우리 리더 링링 씨 역할이 또 크겠지만 멤버들도 참 멋져 보였습니다. 아니 저는 그 아일랜드 투 함께 했던 혹시 다른 멤버들과 연락을 혹시 하시나요?
네, 하고 있어요.
어, 그래요? 데뷔 혹시 축하한다는 이야기도 나눴나요?
네, izna의 멤버들한테 연락을 왔었어요. 축하한다고 엄청 예쁘게 나왔다고 연락이 왔어요.
우와, 그래요? 아니 그럼 사실 우리가 무대를 먼저 했잖아요.
네, 그, 네, 네, 맞아요.
그것도 봤겠네요?
저희의 뮤비, 티저, 모니, 그 무대까지 다 보셨다고 하셨어요.
진짜?
네.
우와. 아니 그러면 뭐 언제 뭐 이렇게 같이 또 방송을 하게 되면요. 예, 같이 또 하고 있잖아요.
네.
그쵸?
저 오늘 그 izna의 선배님들의 컴백하는 날 있잖아요.
어, 맞아요. 네.
아까 샵에서도 맞춰, 맞춰봤어요.
어, 아 그래요?
네. 네. 그래서 다음에 꼭 시간이 될 때 같이 챌린지 찍, 찍어야 된다고 하셨어요.
아, 그 챌린지 찍는 그 장소 있잖아요. 예, 거기서 만나가지고 꼭 한번 예, 멋진 모습 또 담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우리 링링 씨를 제가 앞서도 소개를 많이 해드렸지만 맞아요.
네.
알레, 말레이시아 최초의 K-POP 아이돌입니다.
네.
그렇기에 어, 조금 어깨도 무거울 것 같고 네, 많은 분들이 또 사랑도 해주고 계시고 그런데 어때요? 본인 소감을 좀 자세하게 말씀 주시겠어요?
네, 링링입니다. 솔직히 어, 연습생 하는 생활을 엄청 길지는 길, 엄청 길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엄청 힘들어서 약간 이제 드디어 막 데뷔하니까 엄청 기쁘고 약간 믿기지 않았어요. 그리고 말레이시아에서 첫, 최초 여자 아이돌 이 타이틀 더 감당할 수 있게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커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지금 저희 막 데뷔할 때 말레이시아 팬분들이 더 반응이 엄청 좋아서 저희도 더 잘하고 싶고 나중에 말레이시아 갈 기회도 생기면 꼭 가서 멋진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네, 지금 뭐 그 누구보다 이 말레이시아 팬분들이 엄청난 지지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혹시 그쪽에 계신 우리 팬분들께 또 한 말씀 해볼까요?
네. 어, 음, 데뷔 첫, 데뷔 전부터 엄청 막 응원도 해주시고 그리고 저희 댓글 보면 항상 예쁜 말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도 그거 보면서 힘이 엄청 많이 얻어서 더 열심히 해서 꼭 빨리 말레이시아 갈 수 있도록 열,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좋아요. 네, 꼭 기대하겠습니다. 어,